볼마우스입니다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아, 먼지 봐. 한때 문방구를 장악했던 그 게임 보여드릴게요. 어딨어? 오, 이거 보세요. 보이십니까? 이렇게 투 같은 것도 있고. 이거 아십니까 여러분들? 한때 문방구를 장악했던 그 게임. 이런 걸 발견했다. 이게 뭔지 아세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아, 먼지 봐. <laughs> 먼지가 너무 오랜만에 꺼내서 척이라고. <laughs> 여러분, 놀라운 광경을 보여드리죠. 아, 무려 이게 빠진다고요? 빗자루만 남았어. 여러분, 이거 아십니까? 먼지 좀 봐. 미쳤어. <laughs> 여러분, 이거 뭔지 아세요? 이 구글에서 편지 온 거. <laughs> 구글이 고소했냐고요? <laughs> 고소장이라고? 영어예요, 영어. <laughs> 안녕하세요, 볼마우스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휠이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휠이 없어요. <laughs> 여러분, 휠이 없는 마우스 처음 보셨죠? <laughs> 신기하지 않아요? 휠이 없습니다. 세상에 마상에. <laughs> 그리고 자, 보세요. <laughs> 여러분들 이런 거 생각하셨죠? 이런 거. 자, 이거 전에 뭐였습니까? 이거 전에 6핀 8핀이었죠. 모니터에다 꽂아야 되는 거죠. <laughs> 그래픽카드 쪽에다 꽂아야 돼. <laughs> 자, 이 볼 닦으려면 어떻게 된다? 오, close, 오픈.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. 오픈 이렇게 딱 오픈 해가지고 이쪽 이렇게 딱 열어가지고 볼을 이렇게 톡 꺼내가지고 <laughs> 일부러 해가지고 <laughs> 집어넣는 거죠. 거의 뭐 <laughs> 입안에 쏙이라고 해. 누굽니까? 아, 왜 안 돼? 아, close. 좋아. Close. 자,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시대가 지나고 사람은 말이죠, 마우스를 이용해서 스크롤을 내리기 귀찮아집니다. 스크롤을 내리기 귀찮아졌기 때문에 휠이라는 걸 발명을 합니다. 휠이 있는 마우스. 그리고 이 잭은 너무 많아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변하고요. 그 다음에 자, 여전히 존재하는 볼. 볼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역시나 볼을 빼서 후 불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안에 넣어주면 이제 기동이 가능한 거죠.